에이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됐을 때 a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어, 인수정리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어, 너무나 당연한 소리인데 이런 거야. 이런 뜻이거든. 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런 거야. 에프에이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반드시 가진다 이런 뜻이야. 아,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삼 넘 영이래. 삼 넘 영이면은 X, 에프엑스가 있는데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가지고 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차 방정식을 예를 들어볼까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건 영이다. 이걸 풀 때 우리가 어떻게 풀어? 이렇게 풀잖아. 그래서 x는 뭐 또는 뭐? 이 또는 삼이다. 이렇게 이제 답을 내잖아요. 이 말은 요 식이 이 넣고 이 넣었을 때 영 되고 삼이 영에 넣었을 때 영 된다. 이 이야기는 요러한 얘네들을 가지고 있다. 요 하나하나를 우리가 인수라고 하거든요. 뭐 통틀어서 인수를 하지만 어쨌든 인수 하나하나를 이제 가진다. 여기 하나가 인수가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에이. 어, 다항식에 대한 약수에 대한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나 당연한 소리긴 한데 우리가 식에 조금 적용을 시켜보겠다 이 이야기야 지금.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은 f의 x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이를 가지고 있겠다 이 말이지. 뒤에 건 몰라. 이렇게. 그럼 당연히 이게 무슨 식? 항등식이잖아. x에다 얼마 넣고 싶어? 마이너스 이를 넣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f의 일이 영이다. 이런 뜻이죠. 됐어. 이 말이 이 말이라고 지금. 음. 물론 이게 역도 성립합니다. 음. 요렇게. 됐어. 어. 그럼 에프 일이 영이기 때문에 요 식에다가 일 넣으면 영이다 이 소리야 결국. 그럼 저 식에다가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에이 마이너스 삼. 이게 영이다. 그럼 계산만 하자고. 따라서 a가 얼마가 돼? 사가 돼. 됐냐? 어, 그렇게 해서 답이 몇 번이 됩니까? 여러분들? 사 번이 되더라. 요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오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잘 들어야 돼요. 어, 학교 시험 문제 단골 문제고, 어, 응용 가능성이 매우 높아. 십오 번 모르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어, 십오 번 잘 보시면은, 자, 에프엑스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대. 적을게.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가 알엑스. 자, 몇 차로 나눴어? 삼 차로 나눴거든? 삼 차로 나누면 나머지 몇 차 이하야? 이 차 이하 아니야? 에이엑스제곱. 얘가 알엑스야. 얘가 알엑스. 이때 어, 알 안에 오를 넣은 걸 구해라. 요 식을 우리가 정보를 조금 캐내자면 요런 거야. 요렇게 푸는 학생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에프의 일은 영이다. 왜? 여기 일 넣으면 영이니까. 에프의 이도 영이다. 어, 여기 일을 썼으니까 여기 일을 넣으면 당연히 영이니까 여기 삼을 넣으면 여기서는 에프의 삼은 여기 다 영이 되고 여기 삼 넣으면은 십오 빼기 오니까 얼마야? 십. 아, 그러면 요거 세 개씩을 일, 이, 삼이 나와 있으니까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어서 요 식에 대한 연립방식 풀면 되겠다 하는 학생이 있을까봐 우려돼서 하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푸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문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가지의 식이 주어지지가 않아. 내가 예를 들어 볼까? 이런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할래? 에프엑스를, 이건 예시에 대한 문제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 원 엑스 나눠 떨어진대. 그 다음에 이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었을 거고, 이때 나머지를 구하라 한다면 이 나머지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에프 일은 영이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 에프의 이는 에프의 이는 얼마? 어, 그냥 예시를 든 거니까 어, 육 더하기 삼이니까 구 이렇게 된 거 맞아요? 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가 몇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네. 미지수 몇 개야? 세 개. 그러면 에이비씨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 말이지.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 방금같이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 즉 삼 차식으로 나눈 거거든 지금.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우리가 생각을 조금 달리 하셔야 돼. 지금 생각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오세요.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랑 물론 위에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는 같은 에프엑스입니다. 동의하시죠? 어, 당연히 동의하실 겁니다. 자, 똑같은 에프엑스에 대한 거야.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이 식을 볼 거냐고 하면은 보는 시각부터 조금 다르게 하면서 출발을 할게요. 요 에프엑스를 요렇게 볼게. 아니, 똑같은 말 아닙니까? 똑같은 거잖아. 근데 왜 이렇게 본다고 했었고? 요 식에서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얘가 몫입니다.
목, 얘가 누구야? 나머지야. 어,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일 차야. 오케이, 인정. 이렇게. 그럼 지금부터 내가 이 식을 어떻게 생긴 놈으로 바라볼 거냐고 하면은 요 놈으로 볼 거라고. 얘로 나누었다고. 똑같, 똑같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다고. 그럼 얘를 뭐로 볼 거냐면 몫으로 볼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어, 일 단계. 이제 이 단계 이것만 이해를 하시면은 이 문제가 정복이 됩니다. 잘 보시면 똑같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박스 칠게요. 박스 친 걸로 나눴다고 하자. 똑같은 박스. 똑같은 에프엑스를 박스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이거야. 그럼 똑같은 에프엑스를 박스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똑같은 에프엑스를 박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똑같은 에프엑스를 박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눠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봤더니 내가 요 놈을 몫이라 생각했잖아. 근데 요 몫이 약간 어리버리해. 뭔가 모자라. 모자란 애라 이 말이지. 왜? 내가 이 차식으로 나눴는데 나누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몇 차식이 남아있어. 이 차식이 남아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차식으로 나누어 있기 때문에 얘는 얘로 한 번 더 나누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오케이? 여기가 이 차식이기 때문에 요 박스 친 걸 한 번 더 나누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럼 얘를 저기에 있는 박스로 한 번 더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나누었고 나머지가 얼마야? 오 엑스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오 엑스 빼기 오. 여기에 있는 이 나머지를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된다. <laughs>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아, 갑자기 왜 튀어나옵니까? 그 설명을 해드릴게. 봐봐. 예를 들어서 얘를 뭐로 나누고 있는 건데 지금? 이걸로 나누고 있는 거잖아. 저거 전개를 좀 하자. 요거잖아. 맞아? 그러면 당연히 뭐가 올라가야 돼? 얘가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어. 빼. 빼면 없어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리고 뭐시기가 남겠죠. 맞아요? 그럼 결국 이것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 나머지인데 이게 나머지 일 차인데 이 나머지가 누구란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 나머지가 똑같은 나머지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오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된다 이 이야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검산식 이거는 A에 이거 두 개 곱한 거 더하기 이거잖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시지? 그게 이 말이잖아. 이거 인수분해한 게 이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우리 이런 작업을 거치지 않고 앞으로는 얘가 자동으로 나오셔야 된다, 이런 이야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럼 뭐만 구하면 끝나? A만 구하면 끝난다고. 그럼 A 어떻게 구하면 돼? 여기 있잖아. 요거 두 개. 에프 일은 영, 에프 이는 영. 근데 일을 넣어보면 에프 일, 일 넣으면 여기 일 넣으면 영이거든? 여기 일 넣어도 영이고 여기 일 넣으면 영이라서 항상 성립을 해. 그래서 우리 A를 구하려고 하면 얼마나 넣어야 돼? 이를 넣어야 돼. 에프 이에 이가 영이다. 따라서 에프의 이는 영인데 에프 이라는 것은 여기 이 넣으면 다 없어지거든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기 때문에. 그럼 여기 이를 넣으면 되는 거잖아. 여기 이를 넣으면은 일, 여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여기 이 넣으면 얼마야? 오입니까? 이게 영이라고. 따라서 A 얼마야? A가 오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 있는 알엑스, 알엑스라는 것은 A가 오니까 여기 오, 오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아래 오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 오를 넣어주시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이 더하기 이십오 빼기 오니까 이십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사십 더하기 이십이 돼서 답이 얼마가 돼? 육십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여러분들 중간고사 준비를 하면서 이 문제를 정복 못하면은 어, 안 돼. 절대로 안 돼요. 항상 어, 요거는 이 문제 자체로의 의미도 있지만 어려운 문제를 풀음에 있어서 도구로서의 역할도, 역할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돼. 어, 어, 이거 토대로 해서 십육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얘가 성립할 때, 이때 요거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됐나요? 어, 십 몇 번이었죠? 삼 번하고 좀 비슷한 형태가 나왔는데 십삼 번 형태로 맞춰주면 조립제법 하면 되는데 요 식을 우리가 뭐 전개를 해서 쭉 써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어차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정도는 우리가 전개할 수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십삼 번 문제하고 형태가 똑같아지죠. 조립제법 몇 번? 세 번 하면 되는 거니까. 어, 근데 뭐 전개를 해도 상관없는데 여기가 만약에 뭐 사 차, 사 차 이렇게 나오면 좀 골치가 아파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할게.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는 뭐가 돼? 얘는 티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맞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대입을 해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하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이야기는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성립한다 똑같은 이야기지. 어, 똑같은 방식이 되는 거야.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일은 a의 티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b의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c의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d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낫죠. 뭐 x가 t로 바뀐 거 말고는 똑같잖아. 또 조립제법 몇 번 해라고? 세 번 해라 이 뜻이죠. 세 번 들어갈게요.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얘를 뭐로 조립제법 세 번? 일로써 세 번 한다. 자, 일이 떨어지고 이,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한번 했고요. 사, 사, 삼. 한 번 더. 일, 이, 이, 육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돼? 얘가 D, 얘가 C, 아까 했잖아. 얘가 B, 얘가 뭐가 돼? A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D니까 계산을 하면 A가 이, B가 육, C가 삼, D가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D니까 이를 더해주면 된다. 그래서 답이 얼마가 돼? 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어. 그래서 어, 답이 몇 번이 돼? 사 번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시간 마무리 할 거고요. 고생하셨고 어, 숙제 내준 프린트까지 여러분들 전부 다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복습 많이 하시고 이쪽 파트 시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시간 인수분해 하기 전까지도 여러분들 많이 연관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고 어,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